안녕하세요 여러분. Team Keo의 새로운 정기 컨텐츠로 인사드립니다. 한 달 동안의 다양한 소식과 정보, 그리고 미래시까지 살펴보는 케오뉴스. 12월 호로 첫 출발을 하게 되었거든요. 케오뉴스 첫 방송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핫 이슈 시간이에요. 지난 한 달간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빠르게 짚어보는 시간입니다. 가장 먼저 알아볼 내용은 가챠 표기 오류와 미흡한 대처인데요. 11월 27일 한국 서버와 일본 서버에서 삶의 길 이벤트와 함께 울피아누스 가챠 복각이 열렸었습니다. 이때 울피아누스 가챠에서는 등장하지 않는 오퍼레이터들이 실제로 가챠를 돌렸더니 뜨게 되는 제보가 있더라고요. 이후 이 내용은 빠르게 수정되었습니다. 하지만 퍼블리셔인 요스타의 대응으로 인해 또 하나의 논란을 만들게 되었죠. 보통의 경우 표기 오류와 함께 검수 및 확률에 관한 공지를 하기 마련이지만 요스타의 경우 단순히 기존 공지를 수정하는 이른바 취소선 이슈를 보여줬습니다. 또한 기존에 잘못 알고 가챠를 돌린 유저들에게 보상을 해주지도 않았고요. 한국 명일방주 커뮤니티들에서는 대부분 요스타니까 이제는 그러려니 한다 와 같은 자조적인 강한 비판이 주류인 것으로 끝내 사건은 종결되었습니다. 다음은 12월 5일부터 12월 7일까지 3일간 진행되었던 AGF 참가 관련 소식입니다. 해당 행사에는 명일방주와 함께 그리프라인의 엔드필드까지 참여하며 매우 큰 관심과 호응을 얻었습니다. 다만 행사 소식이 알려진 이후 이벤트 참여 인원 명단이 공개되면서 논란이 좀 있었죠. 초청된 일부 인사 중 한 명이 명일방주의 주 이용자가 아니라는 점이 알려지자 이용자들 사이에서는 행사 성격에 맞는 참여자를 초청했어야 한다, 이런 의견이 이어졌습니다. 이 논란은 며칠간 이어졌으나 이후 관련 인사가 자진하여 행사 참여 의사를 철회하면서 해당 이슈는 일단락되었습니다. 이어서 12월 11일에는 이격 레이즈 업데이트가 있었죠. 이때도 어김없이 이슈가 생겼는데 바로 공개 모집과 관련된 이슈였습니다. 공개 모집의 대표적인 사성 확정 태그 중 하나인 강제이동 태그가 11일 업데이트 이후 강제이동으로 변경되면서 100% 확률로 태그가 지워지는 버그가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공개 모집권을 소모했고 결국 요스타에서는 강제 이동 태그를 사용한 모든 유저들에게 해당하는 횟수만큼의 공개 모집권을 되돌려주는 인게임 보상으로 마무리 짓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12월 18일에 한국 서버에 쉐이록라가 출시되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기대해왔던 롱라였고 아직까지도 뜨거운 반응을 보여주는 중입니다. 하지만 이번 통합 전략의 번역 퀄리티가 오히려 더 떨어진 것으로 나타나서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오역과 오탈자, 검수가 없느냐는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단순한 오탈자 번역부터 단순 수치와 퍼센트를 착각하거나 심지어는 유저 번역이라도 참고한 것인지 과거 유저 번역으로 틀렸던 내용을 공식이 똑같이 틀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명일방주 출시 초기부터 현재 진행형으로 지적되는 요소임에도 여전히 고쳐지지 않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아쉽다는 평이 끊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소식들이 있었는데 또 오프라인 이벤트나 2차 창작 관련 소식들이 있죠. 이에 관해서는 특파원 케오가 전달해 드릴 겁니다. R기자님 나와주세요.
네, 현장의 R기자입니다. 명일방주가 한국 외에도 일본, 글로벌, 대만 서버를 운영하면서 각각의 서버에서도 다양한 독자적 명일방주 콘텐츠들을 공개했습니다. 우선 대만 서버부터 알아볼까요? 중생의 여정 이벤트를 기념해서 한국 서버에서도 했었던 편의점 콜라보를 대만 서버에서도 진행했었습니다. 대만 서버의 경우 세븐일레븐과 콜라보를 진행해서 특전으로 스티커와 컵홀더를 제공하는 이벤트였습니다. 세븐일레븐 PB 상품과도 콜라보해서 명일방주 오퍼레이터 일러스트가 그려진 음료수들도 같이 판매했었고요. 유저들의 반응은 굉장히 뜨거웠고 특히 코스프레 전시까지 같이 준비해서 스탬프 이벤트도 곁들였기에 콜라보 이벤트가 성황리에 종료되었습니다. 한국 서버의 편의점 콜라보레이션이 띠부띠부실과 관련해서 많은 비판이 있었던 것과는 사뭇 다른 편이었네요. 다음은 일본 서버입니다. 한국 서버와 동일한 진행도를 가지고 있어서 전체적인 틀은 유사한 서버죠. 하지만 이벤트 축전이나 기념일 축전, 코믹스 같은 알찬 콘텐츠들을 별도로 진행하기도 합니다. 지난 트라고디아 이벤트에서는 오퍼레이터즈 코믹스에서 트라고디아와 아미야, 박사와의 케미를 보여주는 짧은 만화를 공개했었습니다. 이어서 근로감사의 날을 기념해서 열심히 노동하는 특별 캣낫 일러스트도 업로드가 되었죠. 정말 바쁘게 살아가는 캣낫의 일정이 잘 보이는 일러스트입니다. 끝으로 명일방주 일본 서버가 26년 삿포로 눈축제에 참여한다는 소식입니다. 아미야의 나레이션과 같은 오리지널 이벤트도 있을 예정이라고 하니 정말 기대가 되네요. 글로벌 서버의 경우 다양한 국가들의 동시 서비스를 하는 서버여서 그런지 축전이나 코믹스가 상당히 활성화된 경향을 보여주는 서버입니다. 트라고디아 이벤트가 대표적으로 글로벌 서버의 특징을 잘 잡았던 시즌이기도 한데 이렇게 미스 크리스틴과 트라고디아 관련으로 다양한 만화와 축전을 담았습니다.
이후에 추수감사절 기념으로 스즈란과 불피스폴리아의 일상이 담긴 일러스트도 공개가 되었고, 경중집 이벤트 기념 일러스트도 이렇게 올려주면서 이벤트 시작 분위기를 확실하게 했죠. 최근에는 쉐이록라 기념으로 가이드 정보가 담긴 만화들도 업로드가 되었습니다. 익명의 친구가 보내준다는 콘셉트의 만화로 재미와 정보를 동시에 잡는 방식이 돋보이죠? 많은 사람들이 헷갈려하는 록라 정보를 만화에서 직접 다뤄주면서 더 쉽게 쉐이록라를 이해할 수 있게 했네요. 글로벌 서버는 이렇게 온라인에서 코믹스를 활용한 인게임 플레이 가이드를 자주 올려주는 서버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렇게 온라인으로만 각종 이벤트를 진행하지는 않았는데요. 지난 11월 말에 글로벌 서버에서도 싱가포르에서 명일방주 애니메이션 시리즈와 함께하는 오케스트라 콘서트를 진행했었습니다. 마치 한국 서버가 지난 4월 달에 오케스트라 오프라인 이벤트를 했던 것처럼 해외에서도 좋은 반응을 보여줬던 행사였습니다. 끝으로 한국 서버도 빼놓을 수 없겠죠? 한국 서버도 다른 서버들보다는 비교적 적은 분량이지만 여러가지 콘텐츠를 진행했었습니다. 한국 서버에도 최초로 GS25와 편의점 콜라보를 진행했었고, 콜라보 상품은 빵과 도시락이었죠. 구매 특전은 키캡, 브로마이드, 클리어파일, 콜드컵과 띠부띠부실이었는데요. 여기서 띠부띠부실 관련 논란이 한 차례 크게 일어나기도 했었습니다. 1차 콜라보 기간에는 이벤트 초창기였기에 비교적 빠른 행사 상품 소진을 보였지만 2차 콜라보 기간부터는 각종 문제들이 지적되면서 구매 특전 상품들마저 매진되지 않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최근에 GS25 콜라보와 관련한 설문조사를 진행했었기 때문에 차후 다른 콜라보가 이어진다면 더 나아진 콜라보 기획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프라인 콜라보 이벤트를 최초로 도입한 것 외에도 온라인 최초 도입 이벤트도 있었죠. 바로 명일방주 파트너 크리에이터 이벤트였습니다. 중생의 여정 이벤트 기간과 함께 시작했으며 일러스트 및 롱폼과 숏폼, 생방송 부분에서 우수 크리에이터를 선정해 다양한 분야의 창작 활동을 간접 지원해 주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크리에이터 지원 프로그램으로 명일방주에 흥미를 갖게 만드는 여러 창작자들이 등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풍성한 이벤트와 2차 창작 소식이 있었네요. 이어서 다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12월 11일 이격 레이즈가 업데이트되었습니다. 미래시에 따르면 바로 다음이 한정 가차이기 때문에 성능과는 관계없이 많은 사람들이 가차 재화를 아끼는 선택을 하는 경우가 있었죠. 이격 레이즈 심층 활용 영상에서는 다양한 사용법과 다른 오퍼레이터와의 연계도 다루고 있으니 이격 레이즈를 얻으신 분들이라면 한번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후 일주일 뒤인 12월 18일 쉐이의 기이한 개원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대한 통합 전략인 만큼 다양한 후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쉐이록라 특성상 운영적인 요소가 대폭 강화되면서 기존의 적폐 위주의 쉬운 빌드업을 택한 사람들이 상당한 난항을 겪는 롱라이기도 합니다. 운영면에서 좀 더 쉽게 플레이할 수 있게 해주는 라이디언 오퍼레이터를 제공하기는 하지만 이를 키우기 위해서는 역으로 쉐이록라를 플레이해야 하는 순환구조가 많은 지적을 받기도 하고요. 너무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양한 분대들에서 라이디언 없이 각 보스전을 클리어하는 영상들을 업로드 해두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라이디언을 이용한 공략은 히든 원 방어전술 분대 공략을 참고해주세요. 한편 쉐이록라와 같이 출시된 태고의 달인 콜라보레이션도 현재 진행 중인데요. 구매센터에서 콜라보레이션 가구와 명함 테마, 머틀 스킨 등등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머틀 스킨의 이펙트도 잘 나온 편이고 명함 테마도 높은 퀄리티로 나와서 소장 욕구를 자극하기도 하는데 복각 예정이 따로 없는 콜라보이기 때문에 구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2026년 1월 8일까지 꼭 놓치지 말고 구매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 12월 23일 화요일 아미야의 생일을 기념해서 모든 서버의 아미야, 좌락, 로즈몬티스 스킨이 출시되었습니다. 작년에 아미야 메딕 폼의 스킨이 출시된 것처럼 올해도 굉장히 높은 퀄리티로 가드폼의 스킨이 출시되었네요. 특히나 이번에는 아미야와 같이 다른 오퍼레이터의 스킨도 나왔다는 점에서 특별하다고 볼 수도 있겠죠. 간혹 스킨뿐만이 아니라 한정 가구, 기존 아미야 메딕 스킨 복각까지 있는 알찬 업데이트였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12월에 케오뉴스 잘 보셨나요? 매달 있었던 일들과 다음 달의 이벤트까지 한 번에 요약 정리하는 월간 케오뉴스. 추가했으면 좋은 정보나 더욱 자세히 알고 싶은 주제들이 있다면 댓글로 제보해주세요. 좋아요 수가 많은 댓글의 내용이 다음 월간 뉴스에 다뤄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앵커케오
특파원 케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